그때는 하루는 십이만 육천 원 십 퍼센트 소개비 떼고서 돈.
하루를 보냈어. 세종 한 장으로 할 수 있었던 것 만들어 노래. 그래서 매일 난 내 얘기를 담았어. 물질과 상처가 가득 내
이천일 년 유월 이십칠일 스물세 살, 본명 홍석우, 레드레인입니다. 트랩 소울하는 알앤비 싱어 듀티 아시죠? 네, 듀티의 도움을 받아 처음 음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이 년 전부터 사운드 클라우드에 곡을 업로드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지금은 비공개된 곡들이 많습니다. 그래도 가서 몇 곡 들어보세요. 한 두 곡 정도 있, 있나? 이천이십이 년 초에 데뷔 앨범 가야만해를 발매했습니다. 주로 힘들었던 시절에 대해서 만든 앨범입니다.
출신은 거리 처음이 내 다리는 움직여 누구보다 빨리. 그 사이 너 버리 삶 세종이 얼굴은 보지 못해 장애는
출신은 거리, 뭐 단조로운 사음절 플로우, 가식적인 가사는 잘 모르겠네요. 내용이 진짜일 수도 있고 또 이런 가사 많이들 쓰니까 차라리 뻔한 가사라고 하지 뭐하는 새끼냐 이 새끼. 하여튼 제 감상평은 뭐 흔한 플로우 인정합니다. 근데 저 흔한 플로우도 어떤 목소리에 뭐 누가 하냐에 따라서 뭐 다르게 들린다고 생각해요. 제 대가리가 존나 흔들어지는 걸로 보아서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백 일.
그게 내 방식 난 생존해. 여기는 뱀들이 많아서 매일 I say 이런 친구 난 어떻게 편해 앞에 넌 달렸고 거리를 쉼없이.
가사에 가짜를 담는 애들이 많은데 본인은 진짜 몸으로 겪은 걸 뱉었다는 내용이 있네요. 그래서인지 이 앨범은 좀 말이 좀 많았습니다. 뭔 소리냐면 그 힘들었던 가사를 보고 사람들이 진짜가 맞나, 거짓 래퍼다, 가짜 래퍼다 뭐 이런 반응이 많았습니다. 또 우리 교양 있는 국힙 리스너들 또 가사에 가짜 써대면은 야, 이 새끼 너 구라지, 아, 이 새끼 래퍼 아니네, 힙합 아니네 이러시잖아요. 네, 뭐 저런 얘기가 많이 떠돌아다녔답니다. 영화 변호인이 떠오르네요. 나도 압니다. 너무 잘 알죠. 대한민국 힙합 제일 조 이 항. 대한민국 힙합은 밑바닥에 있고 모든 힙합은 구라로부터 나온다. 네, 장난이고요. 물론 힙합이 솔직함이 중요한 거 알아요. 근데 우리나라에 기믹 래퍼 많잖아요. 그리고 또 외국에서도, 심지어 외국에서도 가사에 구라 써제끼는 래퍼들 많은데 또 한국 정서에는 마약 얘기하고 뭐 누구 좁힐까 좁힌다 뭐 다 이들까 이런 얘기보다는 오히려 이렇게 힘들다, 거리 출신이다, 가난했다, 나 노가다 했다가 더 준법 정신 아닐까요? 열아홉 살 때부터 노가다도 열심히 하고 뭐 다른 일도 열심히 했다는데 얼마나 건실한 청년입니까? 응원을 해줘도 모자랄 판에 씨발, 에? 누구는 마약 딜러하고 운반 체크하고 뭐 스캠하는 새끼들도 있는데. 네, 아무튼 레드레인은 가야만해를 내고 두 달 뒤에 가야만해 투를 발매합니다. 근데 또 자기만의 힘든 얘기를 담은 앨범이에요. 가야만해 원을 냈을 때 거리 출신, 힘들다는 얘기를 많이 해서 비난을 많이 받았는데 자기 신조대로 꿋꿋하게 또다시 힘든 시절을 얘기하는 앨범을 내는 게 되게 멋있는 것 같습니다.
가야만의 원 때보다 더 진짜 힘든 얘기들을 써냈습니다. 이에 리스너들은 진심을 느꼈는지 여기서 레드레인의 팬이 된 사람이 많았습니다. 이후 레드레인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야만해를 냈을 때가 거리, 밑바닥 이런 걸 주제로 내면 무조건 까이는 시대인데도 불구하고 아, 내가 이거 하면 진짜 내 얘기 잘할 수 있는데 내가 해야겠다 라는 생각으로 받을 비난들을 감수하고도 이걸 냈다고 합니다. 똑똑한 청년이네요. 레드레인은 자기가 재능이 하나도 없었는데 너무 간절하니까 없던 재능도 생겼다고 인터뷰에서 말했습니다. 그리고 제일 좋아하는 국내 아티스트로는 창모를 뽑았습니다. 음악에서도 창모한테 많은 영향을 받은 게 느껴져요. 노래를 다 들어보면은 뭐 옛날 모타운 느낌도 나고 돈 벌 시간 느낌도 나요. 쇼미더머니 십일에도 지원을 했는데 반응이 좀 뜨거웠어요.
진짜 너무도 넌 좋았어. 그래서 내 꽃이 더욱 아름다워 blossom yeah. 버킷리스트에 난 줄을 그었어. 하나둘씩 잃어가는 거짓말.
댓글도 참 뜨거웠는데요. 비난, 칭찬 두 개가 같이 보였습니다. 가사 한 개도 안 들리는데 심지어 그닥 듣고 싶은 가사도 아닌 그럼 가서 패뚜 들어 씨발. 네가 딱 좋아하는 래퍼야. 나 패뚜보다 가사 전달 잘하는 사람 못 봤어. 그니까 가서 앨범 정주행해. 패뚜 괜찮아. 어. 솔직히 욕먹을 정도의 실력은 아니에요. 그래도 톤도 개성 있고 나름 자기 스타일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Broski radio, ring ring radio drop. Putting up on no beauty, no bitch 가지고 내
사운드가 많이 발전했네요. 음악 스펙트럼도 넓어졌고요. 외국 래퍼로는 릴우지버트를 좋아한다는데 우지랑 카티랑 짬뽕된 느낌의 가사는 약간 한국적인 느낌을 넣은 음, 괜찮네요. 근데 제가 찾아보니까 레드레인을 디스한 래퍼도 있더라고요.
인스타 올리기 일카로 찍고 스노우로 보정. 사실 보정 없이 못 사는
와, 앨범 커버를 스노우 필터 써서 저렇게 만들었네요. 이런 생각을 어떻게 한 거지? 신기하네. 가사 내용을 보니까 일반 카메라로 찍고 스노우로 보정한다던데 레드레인 씨 사실입니까 이거? 이게 사실이면 살짝 좀은 장난이고요. 뭐 할 수도 있죠. 근데 저는 안 해요 일단. 아, 그리고 이게 좀 실망할 요소라고 생각된다면은 제가 아는 어떤 몇몇 힙합하는 래퍼들도 보정하는 거로 알고 있는데 민망하실까봐 제가 말을 아끼겠습니다. 근데 뭐 할 수도 있죠. 보정이 뭐라고. 근데 저는 안 해요 일단. 다이형
빨리 일년 만에 거지 섬이 날이 버리 보면 섬은 그이 백오십짜리 장수 보수 이제 바랬다.
제일 최근 노래인 것 같은데 이대로만 계속 노래를 만든다면 아마도 좀 뜨지 않을까. 네, 뜰 것 같아요. 뭔가 느껴지는 게. 작업도 열심히 하는 것 같던데 앞으로의 음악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